안녕하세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입니다. 오늘은 펄사에서 출시한 magnetic 게이밍 키보드 eS HE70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8K polling rate, 8K scan rate를 지원하는 rapid trigger 자석축 키보드 제품인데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네요. 28만 9천원이에요. 펄사 제품은 packaging이 꽤 예쁘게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이번에는 빨간색 컨셉으로 되어 있네요. 제품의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분 magnetic 스위치는 3알 들어가 있고 설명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가지 언어로 꼼꼼하게 잘 적혀 있네요. 색상도 들어가 있고요. 이 제품은 레이아웃 배열이 좀 특이합니다. 그냥 75% 배열처럼 보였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F11과 F12 키가 없어요. 특이하죠? 그리고 F1과 F10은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기도 하고요. 우측 상단에는 LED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일단 전원을 넣으면 이렇게 펄사 ES라고 나옵니다. 케이블 연결해서 빛 들어오니까 상당히 좀 있어 보이고 깔끔한 느낌이네요. 특히 디스플레이가 카메라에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고 눈으로 봐도 정말 깔끔합니다. 여기 메뉴 버튼과 프로파일 버튼이 있는데 프로파일 버튼, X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면은 profile이 이렇게 쓱쓱쓱 바뀌고요. 내장 profile은 총 4개네요. 그리고 메뉴 버튼을 클릭하면 오, 이렇게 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세팅들을 해줄 수가 있네요. 메뉴에 진입을 하려면은 이 휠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되고 actuation point도 여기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오, 이거 되게 좋다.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거, 이거 프로그램에서 바꿔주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바꿔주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게 실시간으로 감지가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빨간색으로 되고 떼면은 여기를 이렇게 지나면은 파란색으로 바뀌고요. 지금 요 키도 이렇게 바뀌어요, 색상이. 오, 그리고 이 감도가 되게 좋은 느낌이에요. 와, 오, 굉장히 신기한데요. 그리고 요 메뉴 버튼이 되게 클릭하는 감이 좋아요. 클릭축이에요. <laughs> 다시 back으로 하려면 메뉴 버튼 눌러주면 되고요. 아, 이거 리셋 기능도 있어요. 까먹었을 때 해주면 되고. 그리고 rapid trigger 기능도 여기서 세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오, 아, 이거는 on off만 해줄 수 있네요. 뭐 이런 거 자세한 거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세팅해주면 되겠죠. 키캡은 체리 profile 높이를 가지고 있고 이 상판 재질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이게 바닥면을 살펴보면 하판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 여기 이렇게 고무 범폰이 길다랗게 두 개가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사 조절 다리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여기에는 USB-C 타입 연결 커넥터가 있고 이쪽에는 그냥 펄사 어쩌고 저쩌고 하고 멋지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좀 멋진데요? 스위치가 체결되는 보강판도 알루미늄 재질이고요. 스위치 리무버를 통해 스위치를 교체해 줄 수도 있습니다. 스위치 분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상판 앞부분에는 이렇게 LED 확산을 도와주는 디퓨저가 있고요. stem side slide 쪽에 이렇게 윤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삼각형 모양으로 보이네요. 스프링은 정갈하고 깔끔한 느낌이 나올 것 같은 이런 숏 스프링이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귀엽네요. 키캡은 PBT 재질이고 빛이 통과되는 이중사출 shine-through 방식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타이핑했을 땐 과연 어떤 느낌이 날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아니, 이 제품 타건감 뭐죠? 이거 완전 자석축 엔드게임인데요? 엄청 부드러운 실크 같아요. 진짜 서걱임이 거의 없는 부드러운 타건감이 느껴집니다. 와, 이거 진짜 굉장히 유니크한 타건감이에요. 제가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이전에 펄사 기계식 키보드 리뷰했을 때 키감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크게 좋은 평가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신기하네요. 그냥 이거 물건 그 자체입니다. 정갈하면서 부드럽고 서걱임 없이 매끈매끈합니다. 진짜 이 매끈매끈함이 지금 밈이잖아요. 예. 그래서 쓰는 말이 아니라 진짜 키감이 매끈매끈해요. 아니, 이런 <laughs> 자석축 키감은 진짜 처음입니다. 조갈조갈 거리면서 이게 매끈매끈하게 포각포각 떨어지는 게 이거 진짜 자석축이 기계식 스위치 못 따라간다고 하잖아요. 이거는 정반대입니다. 기계식이 지금 이런 느낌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거 신세계예요. 보통 이렇게 자석축 키보드 키감을 얘기할 때 그래도 역시 자석축이다, 기계식 키보드 스위치에 그 꽉 차고 옹골찬 키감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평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그냥 이거는 뭐 리버스예요. 그냥 기계식 키보드가 이런 키감이 나올 수가 없고 <laughs> 진짜 이 스위치 뭐죠? 진짜 자석축 키보드 키감 원탑이 맞아요. 사실 이 키보드를 제가 펄사에서 굉장히 오래전에 받았는데 진짜 그동안 리뷰를 못하고 상자 속에만 숨죽여 놨던 거거든요. 근데 이런 키감을 갖고 있는 줄 몰랐네요, 진짜. 이거는 정말 자석축 키감의 혁명이에요. 근데 이 정도로 좋으면은 좀 뭐랄까 소문이 돌 법한데 이게 왜 제 귀에 들리지가 않았죠? 이렇게 키감이 좋은데? 저 지금까지 자석축 키보드 진짜 리뷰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 키감 좋은 건 또 처음입니다. 그동안 놀라웠던 또 좋은 키감들이 있었어요. 예. 제가 정말 뭐 라이브에서도 많이 얘기했잖아요. 그런 몇 개의 브랜드들. 근데 이거 <laughs> 신기합니다. 진짜 신기해요. 이 제품은 stabilizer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키감 자체를 아예 엄청 신경 쓴 그런 느낌이에요. 내부 구조 좀 볼까요? 지금 보면 기보광 흡음재와 하부 흡음재가 실리콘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실리콘은 잘못 넣으면 좀 답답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펄사 eSH70은 상판 알루미늄, 하판 플라스틱 하우징과 요 실리콘 흡음재의 궁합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키감에 대한 찬양은 제가 <laughs> 여기서 마칠게요. 보통 이게 발로란트 카스용 키보드잖아요. rapid trigger 자석축 키보드니까 이게 그 키감에 대한 설명보다는 좀 더 그 gaming에 대한 거를 설명을 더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제가 키감에 대해 몇 번을 말하는 건지. 키압도 말씀드릴게요. 부드럽고 포근한 가벼운 키압을 갖고 있습니다. 무거운 키압은 아니고요. 정갈하게 떨어지고 오래 타건해도 손 안 아픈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들어간 이 스위치 이름이 레이샤 자석축인데 참 이 스위치가 좋은 건지 아니면 하우징이 좋은 건지 이번 펄사 자석축은 정말 대박입니다. 아, 이거 처음에는 가격 보고 제가 좀 벙쪘었거든요. 근데 이건 가치가 있어요 진짜. 자, 그럼 이제 소프트웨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세팅을 해줘야 하고요. 뭐 기본적인 키 매핑이라던가 LED 효과, 그리고 작동 지점 세팅, rapid trigger 기능 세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켜기 끄기 해주면 되고요. 이 rapid trigger 기능은 뭐 이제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발로란트나 카운터 스트라이크 할 때 사용하면 좋은 기능이고요. 그 외에는 이거는 꼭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른 gaming을 할 때는 rapid trigger는 꺼주시고 요 actuation point 값만 조절해서 사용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키 하나에다가 누르는 깊이에 따라 여러 개의 키 입력이 가능하게 세팅해 줄 수 있는 dynamic keystroke DKS 기능과 A키를 누른 상태에서 D키를 살짝 탭하는 순간 즉시 D키 입력으로 변경이 되는 quick tap 기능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 quick tap은 반대로 D키를 누른 상태에서 A키를 누를 때도 마찬가지로 작동을 하고요. 왜 요 A키와 D키에 세팅이 되어 있냐면은 이 키가 FPS 할 때 방향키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자석축 키보드 기능인 SOCD 옵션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DKS나 quick tap 기능은 키 설정에 들어가서 세팅을 해줄 수 있어요. DKS는 여기에 있죠. 그리고 quick tap은 여기에 있습니다. Quick tap 활성화 눌러줄게요. Quick tap이 활성화되면 지금 여기 있는 A키와 D키가 붉게 빛나죠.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A랑 D키 눌러볼게요. A키를 누르다가 D키를 누르면 D키가 나오고 D키를 떼면은 누르고 있던 A키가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Quick tap은 다른 모드가 있어요. Function 키와 Shift를 한 번 더 누르면은 지금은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노란색 불빛이 계속 이렇게 hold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 제가 먼저 메모장 지우고 A키 누르다가 D키를 누르면은 중립이 돼요. 그리고 D키를 떼면은 A키가 다시 작동을 하고요. D키를 누르다가 A키를 누르면은 중립이 되고 다시 A키를 떼면은 D키가 작동을 합니다. 뭐 반대로 A키를 누르다가 D키를 누르고 A키를 떼면은 D키가 나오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function과 Shift 키를 눌러가지고 이제는 일반 모드예요. 여기가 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지 않죠. 이 상태에서는요, 메모장을 지운 다음에 A키를 누르고 D키를 누르면은 D가 나오죠.
떼면은 다시 A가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게임상에서는 A랑 D를 같이 누르면은 메모장에서는 이렇게 D가 나오지만 중립이 돼버려요. 그냥 딱 멈추는 거죠. 자, 지금 상태가 quick tap을 활성화시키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는요, A키를 누르다가 D키를 누르면 이렇게 중립이 돼요. 그리고 function Shift를 눌러서 quick tap을 활성화했어요. 이 상태에서는 A키를 누르다가 D키를 누르면은 반대 방향으로 바로 달려나가죠. 그 다음에 D키를 떼면 다시 A키가 동작하고요. 다시 function과 Shift를 눌러서 노랭이 모드로 바꿨습니다. 이때는 맨 처음 일반 모드와 동일하게 작동을 하지만 방금 전에 제가 메모장에서 어떤 메커니즘으로 작동하는지 말씀드렸잖아요. 그 메커니즘이 발로란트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더라도 또 다른 게임에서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총 세 가지 일반 하나, quick tap 모드 두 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 actuation point는 일반 기본으로 해놨고요. Rapid Trigger를 가장 낮게 세팅을 했어요. 근데 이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뭐 8000 polling rate 세팅이 된 것 같은데 그 세팅을 바꿔주는 건 없고 매크로 기능이 여기에 있네요. 뭐 아무튼 이렇게 세팅을 한 상태로 게임 테스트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할 마우스는 펄사에서 제작한 JVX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56g의 가벼운 무게에 8K polling rate를 지원하는 오른손잡이 대칭형 마우스고요. 펄사의 XS1 플래그십 고성능 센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저 지금 LED 하얀색으로 바꿨는데 요거 느낌 있지 않나요? 은색이랑 이렇게 같이 매칭이 되니까 되게 괜찮은 느낌이에요, 하얀색. 그리고 지금 제 눈이 이렇게 시선이 가잖아요. 여기서도 굉장히 잘 보이네요, 이 디스플레이가 말이죠. Rapid Trigger 네, ON으로 해놓고, 자, 이제 한번 쏴볼까요? 오, 괜찮습니다. 예, 충분히 gaming으로 사용하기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 자석축 키보드도 뭐 제가 지금 수치로 재지는 않지만 사용을 해보면은 그 체감으로 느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최상급 자석축 정도의 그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그러니까 요거를 보는 거죠. 브레이킹을. 마우스도 표면 질감이 되게 쫙 달라붙는 느낌이고 괜찮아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무광의 표면 처리도 참 마음에 드네요, 이건. 그러니까 뭐랄까, 표면이 지금 이렇게 찐득찐득 달라붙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데스매치입니다. 준비하세요.
그립이 좋은 느낌?
저리 꺼져.
Nice cut. 와, nice. 아이고, 와우, 좋은 샷이었죠? 아이고, 아이,
하나 잡았고.
컷.
다음.
Nice. 와, 이거 내가 먼저 봤는데. 오케이, 잡았고 뽀록샷. 아에이. 자, 이렇게 펄사에서 제작한 자석축 게이밍 키보드 eSH70 제품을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부드럽고 포근하면서 서걱임 없는 요 매끈매끈한 키감이 정말 인상 깊었던 제품이었어요. 펄사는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뽑잖아요. 그래서 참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브랜드인데 이번 작이 특히 완성도 높게 잘 나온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뷰가 여러분들의 구매 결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